안녕하십니까, 느낌표입니다. 아, 망했네요. 제가요, 아까 전에 영상을 찍었었어요. 이게 지우개가지고 이게 네더와트, 소울샌드, 블레이즈 막대 다 찾아놨는데요. 영상이 튕겼어요. 튕긴 다음에 다시 해봐도 다 초기화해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요. 죄송해요. 그냥 뭐 이렇게 하죠. 제가 직접 캔 건데 뭐. 어, 그리고 네더 아니지, 워더를 한 명 잡았어요. 그래서 석탄 한 개를 줬어요. 쓸모없는 건데. 죄송해요. 아무튼 저도 이렇게 될 줄 몰랐네요. 쩝쩝. 아, 그럼 이건 몇 편이라고 해야 될까? 아, 블레이즈 막대 한 개 더 캐올걸. 아, 그리고 그 지옥이, 아, 지옥이 망했어요. 그냥. 아까 님들은, 아, 여러분들은 안 보셨겠지만 제가 영상 따로 찍은 것은, 응? 포션주 이거 아니었나? 이거였나? 아, 이거였구나. 지옥이 아예 꽉꽉 막혔어요. 그래가지고 지옥이 진짜 진짜 네더와트 찾기가 힘들었어요. 아, 여러분들은, 아, 자꾸 내가 왜 아까 그 생각을 하지? 아까 영상 다른 뭐야 찍었을 때 제가 뭐야 워더한테 한 방 죽었어요. 근데 다행히 금방 찾았어요. 지금 보시고 있는 분들은 모르겠죠, 제가 찾은 것도. 제가 갑바 입은 거밖에 모르겠죠? 예, 모르실 거예요. 갑바 입은 거밖에. 갑바 입고 끝냈죠, 저번에 그때. 그리고 튕겼죠? 너무 슬프죠? 어쨌든 의심하지 마세요. 저 진짜 치트 안 썼어요. 영상이 끊겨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한 거예요. 이걸로 못 만들려고 했더라 내가? 아, 맞다. 아, 맞다. 다시 지옥에 갔다 와야겠네요. 마그마 크림을 안 얻었어요. 화염 저항을 얻으려고 이런 고생을 한 건데. 잠깐만요. 포션을 만들 수 있는 걸로 좀 포션 제조법 좀 알고 오겠습니다. 네, 찾고 왔는데요. 뭐 별로 없네요. 있긴 있는데요. 여행을 떠나야겠어요.
제가 이런 걸로 좀 만들 수 있어요. 만들 수 있긴 있는데 여행을 떠나야지 할 수 있는 게 한 개 있어요. 이제 제일로 간단한 게 뭐냐면 신속 포션이죠. 설탕만 넣으면 돼요. 간단하죠? 사탕수수를 어디서 봤나 내가? 마이크가, 마이크 잘 안 잡힐 수도 있어요. 제 목소리가. 양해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이쯤에 바닷가 쪽에서 없나? 아, 왜 나한테 달걀을 주니? 아, 엔피씨 마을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에메랄드를 갖고 있는 상태여서 이쯤에 사탕수수가 있어야 정상인데 없다니, 이런 망극한 일이 있나? 어, 있다. 와, 할렐루야. 옛날에 마인크래프트 첫 번, 처음으로 할 때는 사탕수수를 케이크 만들기로, 케이크 만들려고 했습니다. 케이크 조합법이 달걀, 우유. 지금 그거 다 만들 수 있죠, 지금. 밀도 있으니까. 어이, 뭐야, 여기. 집으로 찾아가는 길만 남았는데 영상이 잘 튕기네요, 제 컴퓨터가. 지금 또 튕길 수도 있어요. 지금 안정을 못하고 있어요. 와, 어, 호박이 여기 있었네, 더? 아, 지금 우리 집에 호박이 넘쳐나는데 왜 캐는 거지? 아, 재고랜턴을 만듭시다, 재고랜턴. 아, 어디쯤이었더라? 넘어가야 되나? 여기가 스폰지어 근방인데? 저기 보이네요. 랄랄랄랄라, 내가 왔습니다. 우선 이걸로 종이부터 좀 만들고요. 책, 책을 어떻게 만들었더라? 설탕 한 개를 만듭시다. 그리고 포션을 합시다. 포션을 합시다. 포션을 해요. 레드와터 어디 갔니? 이렇게 넣어주면 이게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됩니다. 잠깐만요. 네, 보고 왔습니다. 아, 맞다. 아까 제가 여기 에메랄드 한 개 꺼내가, 꺼내가지고 흑요석 한 개랑 가죽 열 개랑 바꿨습니다. 제 어쩔 수 없어요. 빠른 진행을 위해서.
이렇게 두 개는 씹어두고 이제 인챈트를 하러 갑시다. 드디어 인챈트를 합니다. 자, 다 꺼내. 하나, 둘, 이렇게 하고 인챈트 조합법은 의외로 간단해요. 흑요석 네 개를 이렇게 이렇게 두고요. 다이아몬드를 두 개, 두 개, 책을 한 개 두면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다. 아, 인챈트 실을 따로 만들어야죠. 어디쯤 만들까요? 여기다 만들까요? 뭐 책도 많이 둬야 돼요, 여긴. 그래야 레벨이 높아지면서. 여기다가 두고, 우선 뭐 이거 한 개 두면 뭐 레벨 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강타가 되네요. 올, 평화로운 안에 되겠는데, 올. 죄송합니다. 밟아야지. 밭을 밟자, 밭을 밟자. 이제 책을 좀 만들어야 레벨을, 아, 갑바도 한 개 해볼까요? 다? 일씩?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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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낭비한 일이야. 이거 분명히 낭비한 일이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아, 책이 한 개가 더 필요한데? 그래야 책을, 책장을 한 개 만들지. 이렇게 두고 여기다 한 개를 두죠. 그러면 이제 무슨 포션이 나오냐 하면 좋은 포션이 나옵니다. 보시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나겠네요. 이렇게 신속 포션이 나와요. 이렇게 신속 포션이 나옵니다. 먹기가 싫어요. 아까워요. <clears throat> 창고 하나 더 만들고 영상을 끊읍시다. 이제 다음번에는 인챈트를 하는 거예요. 인챈트에 더 많은 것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개 만들고, 어, 여기다가 두고. 자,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